놀부가 가만히 듣더니만은 야 흥보야, 네 계집 못 쓰겠다. 썩 버려라. 내가 다시 좋은 데로 새 장가 들여주마. 그놈 새 장가는 게 좋아가지고 사지를 못 쓰네 그래. 형님, 새것 안 좋아하는 사람은 있다요? 야 이놈아, 좋은 목에 뻘건 거 저거 무엇이냐? 예, 화초장이 올시다. 그 속에는 무엇이 들었느냐? 은금보화가 가득 들었지요. 음? <laughs> 은금보화가 가득? 그거 날 둬라. 예. 형님 좋아하시니 내일 아침 하인지요 보낼 테니 건너가시지요. 에이, 시집지 않고 순 도둑놈 같으니라고. 좋은 보물은 밤새 다 빼내고 빈 교회만 보내려고. 그래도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속 모르고 날 보고 도둑놈이라고 그럴 거야. 양보야, 너 형제의 신 알지? 형제의 신이 무엇이냐 하면 네 것은 내 것이고 내 것은 네 것이 아니라 또 내 것이. 그리고 내가 죽을 때가 있으면 네가 대신 가서 죽고야니, 네가 죽을 때가 있으면 내가 대신 가서 죽는 것이 아니라 그건 그냥 네가 죽어버려. 왜냐하면 나는 장손이라 부모님 제사를 모셔야 된다 이 말이거든. 바로 요것이 형제 일신인 것이야. 알았냐? 응. 아사라, 매살은 부려 두트리라 했으니 저 화초장 내가 짊어지고 갈란다. 이리 내놔라. 이놈이 끌방을 느지간하게 짊어지고 흥보야 나 갈란다. 아참, 야 이게 흥보야 이게 뭐랬지? 화자 초자 장자 올시다. 예, 이 싸가지 글렁 같으라고 조의 유식언치하고 짜짜짜짜짜짜 하고 앉았네. 야 이놈아, 무거워 죽겠다. 얼른 한마디로 쫙 말해봐 이놈아. 화초장이 올시다. 음, 화초장 알았다. 들어가거라. 형님 건너가시면 형수님께도 안부 전하시고 자주자주 건너오십시오. 음, 알았다. 그렇지 않아도 달이 크면 서른 번은 오고 달이 적으면 스물여덟 번은 와야. 올 때마다 이런 거 하나씩 줘라잉. 아, 예, 예, 예. 이놈이 잊어버릴까봐 화초장 석자를 외우고 가는데, 화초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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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를 얻었다. 얻었네 얻었네 화초장 하나를 얻었다. 또랑을 건너뛰다 아차 내가 잊었다. 초장 초장 아니다. 당장 천장 아니다. 고초장 된장 아니다. 송장 구들장 아니다. 이놈이 거꾸로 붙이면서도 모르겠다. 장화초 조장화 어휴 이거 무엇이냐. 가까워서 내가 못 살겠또. 어휴 이거 무엇이냐. 저 집으로 들어가며 여보게 마누라 집안 어른이 어디 갔다가 집안이라고 들어오면 우르르르르 쫓아나와서 인정하는 게 도리가 옳지. 좌의부동이 왜 이린가. 에라 이 사람 몹쓸 사람 놀보 마누레 나온다. 놀보 마누레 나와. 영감우신 줄 내 몰랐소. 영감우신 줄 내가 몰랐소. 이리 오시오 이리 와.